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 매우 늙었더라. 그가 출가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좇아 모든 일을 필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 사십 절은 특별히 아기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장하시는 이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인성을 말한다고 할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기독교회는 예수님의 본성을 두 가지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참된 하나님이시요, 다른 하나는 참된 인간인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분 예수님 몸 안에, 그 존재 안에 두 가지 다른 본성, 신성과 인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지난 이천 년 동안 기독교회는 고백해 왔습니다. 예수님 본성의 한 가지인 이 신성, 신성을 예수님이 가졌다고 하는 것은 그 신성은 성장도 없고 변화도 없고 죽는 것도 없고 소멸도 없고 영원하고 영원히 변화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인성은 시작이 있고 성장이 있고 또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을 다 경험하는 것을 말하고 심지어 죽기까지도 할 수 있는 것이 신, 인성이지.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도 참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님의 그 인성은 시작이 있고 성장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십 절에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오늘 누가 기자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의 인성 차원에서 아기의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인성의 시작은 백 퍼센트 인간, 부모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갓 태어나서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의 그 젖을 물은 적이 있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그 뒷본일을 처리하기 전까지는 백 퍼센트 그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기저귀를 찼을 것이고, 그 뒤로 내놓은 그 볼일들을 부모님들이 정성을 다해서 처리해 줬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커서 성인이 되기까지 매일 삼시세끼 부모들이 정성을 다해서 차려준 그 밥을 먹고 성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기가 자라고 그 다음에 육신이 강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청소년이 될 동안 여러 가지 육신적인 차원에서 요셉과 마리아 부모가 어린 아기 예수님을 키우고 성장시키고 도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귀한 구원자 주님을 키운 육신의 부모에게 감사와 경의를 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가면 갈수록 악한지 온갖 희귀병이 나돌아가지고 낳았는데 자녀가 다운 신드롬에 걸려가지고 아주 얼굴 모양이 이상하고 손이 돌아가 있고 잘 걷지도 못하고 그런 부-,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또 태어나자마자 아티즘 그런 자폐증에 걸린 자녀들 때문에 마음 앓이를 많이 하면서 키우는 부모가 있습니다. 또 아토피병, 또 태어나자마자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투석을 해야 하는 그런 어린아이도 있고요. 제가 우리 어머님이 안 좋아가지고 부산 병원에 몇 번 데려간 적이 있어요. 모시고 가가지고 투석을 하는 그 병원에 갔더니 세상에 젊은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 어린아이까지 와가지고 투석을 하기 위해서 누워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그래도 저는 평생 건강한 이 키드니 신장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그 피를 막 한 번씩 돌고 오면 집에 오면 그냥 피곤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또 어려서부터 암에 걸려가지고 머리 빡빡 깎고 투병하는 그런 어린아이들도 있고, 이런 거 보면 정말 건강하게 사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오늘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자랄 때 건강하게 자랐다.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인성은 자라면서 지혜도 자랐다고 그랬습니다. 그분이 살았던 나사렛 동네를 경험했을 것이고, 또 그 주변, 팔레스타인 주변 세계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비록 멀리 있지만 그 시대 천하 로마 제국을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다스리다가 얼마 전에 죽고 제이 대 황제로 티베리우스가 다스린다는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또 그가 사셨던 갈릴리는 계속해서 헤롯 대왕의 아들 안디바가 다스리고 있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또 남쪽 유다는 여러 총독들이 번갈아 가면서 그 남쪽 지방을 다스린 것을 들었을 것이고 혹 목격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람어를 구사하셨고 더러 헬라말이나 로마말을 구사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었을 것이요. 그리고 집에서 또한 마을에 있는 회당에서 구약 성경을 들었을 것이고 선배들을 통하여 구약 역사를 들었을 것입니다. 자기의 조상 유대인들이 어떻게 바빌론과 페르시아 제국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귀환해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는가를 들었을 거예요. 또 여러 번 강대국을 향하여 자기 조상들이 반란을 일으켰던 그런 소식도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영원하고 모든 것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이시고 성경의 저자이심에도 불구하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예수님의 인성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듣고 배우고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이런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특별히 공동체와 사회와 이 세상을 위하여 봉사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차근차근히 배우고 경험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도자로서 가장 가져야 될 첫 번째 덕목이 뭐냐? 순종하는 것.
내가 내 위에 있는 권위에 순종할 줄 알아야 하나님 나에게 권위를 주실 때 그 권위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이 권위에 순종하시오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의 권위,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다른 보고 어, 자기를 따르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장차 예수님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기 전에 그 자신이 먼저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오셔서 순종을 배우시고 겸손을 체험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뭐를 안다고 할 때, 인간을 알고 세상을 안다고 할 때 그 앎은 예수님이 친히 체험한 앎이라는 거예요. 체험적 앎. 그래서 예수님의 체험은 깊이가 있고 실제적인 것입니다. 많은 영혼의 양떼들이 광야에서 유리하고 방황할 때 그 무리들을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이 참 슬프셨다고 그랬어요. 그 인생의 그 모든 희노애락의 문제를 예수님 친히 다 체험하셨기 때문에 배고픈 사람의 심정을 알고 목마른 사람의 심정을 알고 병든 자의 심정을 예수님이 아시는 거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신성을 가지신 예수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우리를 안다고 할 때 그 앎은 정말 레알, 리얼한 것은 그분이 친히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 모든 희노애락을 다 체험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안다고 할 때 그 앎은 진짜라는 지식적인 그 이론적인 게 아니라 체험적인 앎이라. 이런 걸 볼 때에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섬기는 지도자일수록 많은 것을 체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가 사랑하는 부모를 여의고 나니까 부모를 여인 다른 성도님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 마음이 얼마나 슬프고 허전할까. 음. 저희 아버님은 천구백육십, no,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에 돌아가셨는데 참 일찍 돌아가셨어요. 육십삼 세에 돌아가셨어요. 제가 이제 육십삼 세가 되었어요.
저 밑에도 자녀가 있고 손자가 있지만 가끔 가다가 아버지를 부르고 싶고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전화하고 싶고 그냥 내가 부모가 되고 내가 할아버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의 고향 그 어머니 아버지를 부르고 싶은 거예요. 그분의 소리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없어. 그래서 어제 아침에도 아버님 어디 계세요? 우리가 배우기로 우리가 믿기로 천국 가셨다고 그러는데 정말 거기 가 계신가요? 거기가 어딘가요? 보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체험할 때, 내가 아픔을 체험할 때 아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내가 부모를 여의고 보니까 부모를 여인 다른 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자 되시고 주님 되신 이유는 우리 인생의 희노애락을 다 친히 체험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안다고 하면 그 진짜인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의 말씀이 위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가 머문 그런 어, 어린아이고 청년으로 성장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처음부터 어린이로부터 성장하는 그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의 은혜가 머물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육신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가정 예배를 통해서 부모의 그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늘의 하나님을 이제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예수님 나이 열두 살 때 가장 강력하게 자기는 그냥 그 육신적인 사람만 아니라 음, 하늘의 아버지, 진짜 아버지로부터 파송받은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자각하기 시작해요. 열두 살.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육신의 부모가 찾아왔을 때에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 그래서 열두 살 때 하나님, 예수님은 아주 선명하게 음, 자기의 자의식, 자기의 참된 정체성은 하늘로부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하늘의 아들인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순간이 있을 때까지 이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경건의 그런 훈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알밤 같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 자녀들, 우리가 육신적으로 지혜로 잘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했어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그 자녀들의 삶의 마지막은 미안하지만 비참하게 하나님 밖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예수님은 참으로 복된 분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축복 속에 살았을 뿐만 아니라 육신의 부모의 양육과 사랑도 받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에 좋은 경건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기도와 축복을 받고 살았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세례 요한의 부모님을 통해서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태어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경배를 했어요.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그리고 시므온을 통해서 축복 기도를 받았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오랜 동안 팔십사 년 동안 있으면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가 오는 것을 기다리고 기도해왔던 이 안나 여선지자조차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위해 기도했고, 예수님이 오시자 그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왔을 때에 그 아기 예수를 향하여 축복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린 아기는 이스라엘의 구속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온 구원자요 메시아인 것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예수님의 오심과 예수님의 성장은 그냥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백 년 동안 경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축복하고 기도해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 태어나자마자 성장할 때까지 육신의 그 부모와 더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육적 성장을 위하여 올바른 길로 가도록 끊임없이 기도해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주상에서 사람만큼 태어나 성인이 될 때까지 긴긴 세월이 걸리는 존재는 없습니다. 제가 집에서 닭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통에 주로 뭐 매일 이제 알을 놓으면은 우리가 주워서 가는데 이번에는 안 놓고 한 열두 개를 그냥 놨어요. 그랬더니 이게 때를 알고 암탉이 한 마리 그 알통으로 들어가더니만 이십일 일 동안 줄기차게 그냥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알 품느라. 가끔 이렇게 보면은 모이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거의 그냥 이십 시간 정도 하루에 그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나와가지고 모이 먹고 물 먹고 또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 닭 얼굴이 그냥 푹 할 정도로 그냥 애쓰면서 이십일 일 동안 알을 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음, 일곱 마리 병아리가 나왔어요. 그때 또 우리가 실수해가지고 물통에 빠져가지고 한 놈이 또 죽고, 그리고 병아리 한 놈 죽었다고 우리 사모가 내한테 그냥 얼마나 그냥 큰 소리를 치는지 멍청하게 그냥 큰 물통을 줘가지고 그냥 그 물에 빠져 죽었다고. 아이고, 얼마나 그냥 무안하든지 그냥. 아, 그런데 요놈 병아리들이 알에서 나오면은 그 끈적끈적한 그 물기가 이제 다 마르고 나니까 그냥 빨딱 일어서가지고는 그때부터는 어미닭이 꽉꽉꽉꽉꽉 그러면서 이제 모이를 주면은 그거 그냥 그대로 먹고 그냥 빨리빨리 그냥 또 따라다니고. 태어나자마자. 근데 이놈의 인간 자녀들은, 어린애기는 도대체 이거 몇십 년을 그냥 돌봐줘야 되는지. 아, 장성해서 결혼하기까지 뭐 이십 년 이상, 뭐 삼십 년. 요새는 그냥 비혼주의자들이 생겨가지고 결혼도 안 해. 그리고 어떤 경우는 그냥 평생 부모에게 의지하는 캥거루 같은 그런 자녀도 있다고 그러죠. 그만큼 이 우주를 통치한 하나님 대리로 이 인간은 긴 시간 동안 성장이 필요한 거죠.
부모를 통해서, 주변 이웃을 통해서, 또 친구를 통해서, 선생을 통해서 우리 사람들은 늘 배우고 성장하게 되죠. 친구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가는 친구 따라 강량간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친구가 무엇입니까? 친구는 마음과 뜻과 행동을 함께 하는 것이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동맹이 진짜 동맹이고 친구면 좋은 것도 함께 칠십 년 동안 나누지만 친구가 곁길로 갈 때는 충고도 해주는 것이 친구죠. 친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게 내정 간섭이 아니에요. 동맹이 뭡니까? 친구예요, 친구. 그것도 혈맹. 삼만 오천 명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숨을, 그 피를 흘린 그런 동맹이 미국 말고 누가 있어요? 이 지구상에. 그런 미국을 아주 우습게 여기고. 친구는 간섭할 수 있습니다. 왜? 친구니까, 사랑하니까. 좋은 선생을 만나는 거 너무 중요해요. 저에게 잊을 수 없는 고등학교 선생님이 계세요. 박호갑 선생님, 국어 선생님. 제 반, 뭐 담임 선생님이든 아니든 삼 년 동안 참 저를 얼마나 사랑하고 귀, 귀여워해 주셨는지 몰라요. 대학 입학하던 그날, 그 입학 결과가 발표된 그날, 추운 겨울에 새벽에 찾아와가지고 문을 두드리면서 원하나! 네 대학 입학했다. 선생님이 찾아오셔가지고 그 깊은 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신 분이 선생님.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십여 년 만에 지난 이월 발렌타인 데이 때 제가 돈 이백 불을 웨스턴 유니온으로 보내드렸어요. 선생님 뭐 약속하지만 제자가 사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돈을 보냅니다. 이제 팔십이, 팔십이 넘은 우리 노 선생님 두 내외분 가셔서 좋은 맛있는 점심이라도 한 끼 드세요.
답장이 오기를 뭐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생각지도 않은 가운데 고맙다. 잘 쓰겠다. 우리 예수님의 제일 가는 스승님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시지요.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행하는 대로 나는 행하고 아버지가 말하는 대로 나는 듣고 순종한다. 그리고 예수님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계셔서 늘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 성령님에게 순종하는 삶을 삼십사 년 동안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질, 좋은 지능을 타고나도 후천적으로 좋은 환경을 만나지 못하고 좋은 스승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 주신 그 천재적인 것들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천재적인 그런 지능과 재능을 줘도 환경을 잘못 만나고 부모를 잘못 만나고 친구와 선생을 잘못 만나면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 각자가 오늘 이 시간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우리 부모님, 또 선생님, 또 좋은 친구, 또 좋은 교회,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 부모가 되고 장성했으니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 차세대들을 잘 양육해서 그들도 좋은 부모, 좋은 장성한 성인이 되어서 하나님 잘 믿고 또 하나님 말씀 잘 증거하는 그런 차세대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죽는 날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좋은 것을 공급해주고 또 필요하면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와 어머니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이 지구에 저희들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햇빛과 바람 또 먹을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가 잘 성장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서 너무나 아름다운 자녀들을 생산케 하여 주셔서 믿음의 사람들로 키우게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인성의 그 성장 과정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런 인성의 성장을 도왔던 육신의 부모, 이웃들, 친구들, 또 경건한 성도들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는 나이가 듭니다. 언젠가는 주님이 부르셔서 이 세상을 떠날 것인데 주님 오신 날까지 계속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우리 모든 자녀들이 신앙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또 신앙의 부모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남은 여생 기도하고 후원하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